9월 13일에 발표된 애플 아이폰 15 시리즈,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만큼 상당히 만족스러운 스펙으로 공개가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갤럭시를 10년 넘게 썼는데도 불구하고 처음으로 아이폰으로 넘어갈 생각을 하고 있는 만큼 매력적인 제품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각종 애플 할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댓글창 링크를 한 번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가 기준 최대 22%까지 알뜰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참고 가능하니 도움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링크를 첨부드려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애플 아이폰 15 스펙 정리, 램 용량까지 확인해보고 애플워치 9, 애플워치 울트라 2세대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17 프로 프로세서 탑재, 8GB 램, 120Hz 디스플레이, 3배 광학줌, 187g의 상당히 가벼운 무게, 티타늄 소재까지 적용되었는데 155만원이라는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 책정되어 4가지 라인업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6.7인치의 대화면을 포기 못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다고 60Hz만 지원하는 플러스 모델을 구매하기에도 애매하지요. 그래서 액정 크기, 카메라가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프로맥스를 구매하면 좋을 것 같고, 그 외 사용자분들이라면 아이폰 15 프로 모델을 구매하시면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각종 애플 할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댓글창 링크를 한 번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가 기준 최대 22%까지 알뜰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참고 가능하니 도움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링크를 첨부드려봅니다.